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아주 사납네요. 밤새 비가 오다가 인천은 아침에 좀 그쳤었거든요. 출근할 때는. 근데 지금 굉장한 태풍 바람이 한 번씩 부는데요. 여름 태풍보다도 막 더 하우스가 막 흔들흔들 날립니다. 위에 물받이 해놓은 거기에 고인 물이 막 철렁철렁 해갖고 막 떨어지고, 와, 무섭게 바람 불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어쩌려고. 오후부터는 정말 추워진다는데 이렇게 바람 심하게 불면 굉장히 추워지겠어요. 비도 안 오다가 막 갑자기 쏟아졌다가 북쪽으로 몰려가 시커먼 구름이 막 천중도 치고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바람이 시계도 막 흔들흔들 난리군요. 요즘 이런 에오니엄 속 아이들이 유행이더라고요. 근데 너무나 너무나 비슷한 애들도 많고 가격들도 너무나 비싼 게 많고 그래서 저는 많이는 안 가져왔습니다. 비비안 금이라고 하는데요. 목대가 아주 좋고요. 수형이 멋있습니다. 비비안 금 5만원 아이고요. 얘는 미드썸머 나이트라래요. 미드썸머 나이트 목대 하나에 이렇게 가지가 있고요. 색감이 얼굴이 좀 커지면서 색감이 좀 밝게 물들면은 굉장히 화사하고 예쁠 것 같습니다. 미드썸머 나이트 5만원 아이입니다. 숨어있는 뿌리도 한 10cm 정도 돼 있고요. 키가 30cm, 그럼 거의 한 40cm가 되겠네요. 사이즈도 딱 뭐 좀 대품식으로 멋있고 가지도 한 목대에서 딱 다 나와 갖고 아주 멋집니다. 얘는 붉은 끝동 철화입니다. 그늘에서 이제 막 키우셨는지 물은 안 들었어요. 여기 이렇게 우리 매장에 와서 제가 이제 분갈이 해놨어요. 며칠 지나면 얘도 붉게 예쁘게 물들 거예요. 붉은 끝동 철화 24,000원씩입니다. 아주 튼실하고 건강합니다. 붉은 끝동 철화 24,000원씩입니다. 얘는 보기 힘든 초연이에요. 내가 집시도 아니고 연봉도 아니고 한참 생각했는데요. 초연이에요. 목대가 이렇게 좋게 농장에서 오래 키웠었나 봐요. 보기 드문 아이예요. 초연 2만원입니다. 초연만 2만원입니다. 분해서 뽑아서 갈 거예요. 구갑용입니다. 구갑용 알도 제법 굵어요. 여기 숨어있는 구근도 아주 좋습니다. 구갑용 15,000원씩 드립니다.
얘는 휴밀리스 묵은둥이에요. 이렇게 뭐랄까, 뽑아서 만약에 뽑아서 가면 약간 좀 모양이 흐트러질 수도 있죠. 그 무슨 소린지 아실 거예요. 이게 심어 보신 분들은 대부분 이게 뽑으면은 가지들이 좀 짱짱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솜에다가 잘 해갖고 포장을 해서 보내기는 하겠지만은 약간 모양이 좀 흐트러질 수도 있지만 잘 다듬어서 이렇게 잘 심으시면 됩니다. 휴밀리스 묵은둥이 30,000원입니다. 사이즈도 25cm 정도 나오고요. 얼굴도 많고 색감도 아주 아주 이쁘게 잘 익었습니다. 휴밀리스. 얘네는 에보니 철화, 에보니 철화 15,000원씩입니다. 에보니 철화 15,000원씩입니다. 이 친구는 마프랑이라고 합니다. 마프랑 사두 군생 15,000원입니다. 마프랑 사두 군생. 얘는 아크라라고 합니다. 아크라 15,000원 드립니다. 아크라. 콩코르디아 알뿌리가 한 6개 정도, 7개 정도 보입니다. 얼굴이. 콩코르디아 30,000원입니다. 콩코르디아 30,000원. 용조환 군생 20,000원입니다. 뿌리 좋아요. 용조환 군생 20,000원이고요. 얘는 화이트 턱시판입니다. 화이트 턱시판 4,000원입니다. 화이트 턱시판. 얘는 까리따스네요. 까리따스 이두아이. 까리따스 이두아이 12,000원입니다. 까리따스 이두아이 12,000원. 화분 빼고, 얘는 우리 연느 같기도 하고 이름이 없어서 세 개가 요거 하나 끊어졌어요. 분갈이 하다가 떨어져 나와서 합식을 해놨습니다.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탱고금, 팅거벨 금 10,000원입니다. 팅거벨 금. 얘도 수형이 참 좋죠. 수형도 좋고 사이즈도 제법 좋습니다. 키가 23, 4cm 정도 됩니다. 팅거벨금 10,000원이고요. 핑크마녀 철화입니다. 핑크마녀 철화 70,000원이고요. 발색 되기 시작했죠. 물들면서 지금 열심히 크고 있습니다. 핑크마녀 철화 지름이 약 25cm 정도 됩니다. 핑크마녀 철화 70,000원 아이입니다. 아데니움 종류들은 이제 추워지니까는 이파리들이 다 낙엽지고 있습니다. 아데니움 종류들은 겨울에는 이렇게 낙엽지고 몸통만 살아있을 예정이에요.
베라 하긴즈 금은 너무 잘 떨어져서 택배를 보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냥 구경만 하시고요. 슈가베이비 군생입니다. 슈가베이비 군생 2만원 아이입니다. 슈가베이비 군생은, 슈가베이비는 요 밑에서 목대 밑에서도 얼굴 밑에서도 자구들을 참 많이 내줘요. 그래서 가끔 얼굴 제일 밑에 있는 잎장을 한 층이나 두 층 정도는 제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하엽 정리도 부지런히 해주면 밑에서 여기 속에 밑에서 자구들이 많이 나오면서 아주 동그랗고 예쁘게 커요. 슈가베이비 2만원 아이. 얘는 캐롤 철화입니다. 이제 바람이 자니까 엄청 조용해졌어요. 정신없이 바람이 불고 막 끼덕거리고 난리를 치더니 조용해졌습니다. 캐롤 철화, 얘는 이렇게 하얗게 털 같은 게 보송보송보송 하면서 점점 이제 자리 잡으면 더 빨갛고 예쁘게 물이 들 거예요. 캐롤 철화 2만원 아이입니다. 약 15cm 정도 되네요. 얘네는 이름 모르는 아이들입니다. 5,000원 드리겠습니다. 이름 모르는 아이인데 아주 짱짱하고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철화도 5,000원, 얘도 철화 군생도 5,000원, 5,000원 드릴게요. 이름은 안 꽂아놔서 <laughs> 없어져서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얘는 이름이 넌 누구니? 이리 나와봐라. 스피카래요. 스피카 한몸 군생입니다. 스피카 한몸 군생. 아주 사이즈가 큽니다. 목대가 아주 짱짱하고요. 이렇게 자 돌아보자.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스피커 군생 22cm 정도 되고요. 얼굴들이 아주 따글따글따글하게 엮여져 있죠. 목대가 아주 좋습니다. 스피카 군생 2만원 아이입니다. 25,000원인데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레드콘인가? 레드콘이에요. 레드콘 대품입니다. 레드콘 완전 대품입니다. 사이에서 풀이 올라오고 있네요. 아, 이거 사랑초 같은데? 사랑초가 여기서 알이 떨어져서 씨가 떨어져서 사랑초 크나봐요. 사랑초 이파리예요. 레드콘 대품 한몸 군생입니다. 엄마 얼굴에 이렇게 사두 애기가 달려 있습니다. 레드콘 대품 군생 25,000원 드리겠습니다. 네, 블루드래곤 6,000원. 블루드래곤도 손톱이 빨간 게 아주 예뻐요. 블루드래곤 살사베르데 8,000원입니다. 살사베르데 2두아이. 살사베르데도 아주 예쁘게 물들고 있죠. 살사베르데 8,000원.
얘는 샴페인 애기 2개 달리고 4두군생입니다. 샴페인 4두군생 8,000원. 미니 고사온금 12,000원입니다. 미니 고사온금 12,000원. 둥근잎 비치우리대 6,000원입니다. 둥근잎 비치우리대 6,000원입니다. 아리엘 밖에 있을 때 완전 새빨갰는데요. 이제 들어오니까 안쪽 얼굴들이 좀 뽀얗게 이제 막 이렇게 살아나고 있습니다. 아리엘 사이즈 엄청 커요. 사이즈 15cm 정도 됩니다. 네, 10,000원입니다. 품이라 철화 대품 30,000원입니다. 얘는 주기적으로 물을 잘 주면은 아주 튼튼하게 잘 자랍니다. 품이라 철화 18cm 정도 되고요. 30,000원이고요. 돌기마리아 금 군생입니다. 돌기마리아 금 군생 25,000원입니다. 17cm, 18cm 정도 됩니다. 돌기마리아 금 군생 25,000원입니다. 엘크혼 금입니다. 엘크혼 금 10,000원이에요. 엘크혼 금 10,000원. 얘는 링그와스인가? 그런 종류예요. 링그와스 한몸 군생이고요. 얼굴에 이렇게 돌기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링그와스 16,000원입니다. 자, 파인로즈 12cm 분에 있고요. 파인로즈 7,000원. 얘는 레온 군생입니다. 레온 군생 9cm 정도 되고요. 얼굴이 7두 되네요. 레온 군생 8,000원입니다. 비스트 자이언트 6,000원이고요. 팬텀 골드예요. 색감 너무 예쁘죠? 팬텀 골드 8,000원입니다. 팬텀 골드 8,000원. 얘는 콜로라타 군생입니다. 시모야마 콜로라타 군생이에요. 14,000원, 분 빼고 14,000원입니다. 레드노블 20,000원입니다. 레드노블 군생. 이 아이도 빨갛게 물들면 정말 예쁩니다. 레드노블 군생 20,000원이고요. 아메스트로 4두 군생 12,000원입니다. 아메스트로 4두 군생 12,000원입니다. 북화사나 몬스터 녹색 철화가 조금 섞여 있습니다. 북화사나 몬스터 10cm 분에, 얘는 9cm 분이구나. 9cm 분에 있고요. 25,000원이고요. 이름 없이 온 아이입니다. SP고요. 요 목대고요. 이 밑에 뿌리가 좀 굵직한 그런 뿌리들이 들어있습니다. SP 50,000원이고요.
포롯이라고 하는 아프리카 식물입니다. 얘는 하형종인가 봐요. 추워지니까 이제 이파리가 다 낙엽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목대로 겨우내 살 예정입니다. 포롯이라고 하는 아프리카 식물 7만원입니다. 게실리스 세토사입니다. 둘 다 게실리스 세토사인데요. 털 있고 없고, 자, 가까이 자세히 보여드리면 요 털 모양 그리고 소형종입니다. 굉장히 빨리 크지는 않는, 얘는 털이 좀 더 길고 잎장도 깁니다. 게실리스 세토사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16만원씩입니다. 바클리예요. 바클리 4만원이고요. 알스토니 백화 12만원 아이입니다. 알스토니 백화 12만원이고요. 알스토니 작은 아이 24,000원입니다. 얘는 일본 오베사입니다. 일본 오베사 군생 약 5cm, 6cm 정도 됩니다. 일본 오베사 24,000원입니다. 퓨버센스입니다. 알뿌리가 굉장히 큼직합니다. 8cm 분에 들어있는데요. 사선으로 심었어요. 알뿌리가 커서. 퓨버센스 5만원 아이고요. 얘는 세미 바르바타고요. 블런시 볼바인 종류입니다. 볼바인 종류. 잎장이 가느다란데 볼바인처럼 맑은 투명한 느낌의 잎장을 갖고 있고요. 이 볼바인 종류들이 다 동형종이라서 여름에는 이 속에 구근이나 알뿌리로 숨어서 자고요. 추워지면은 이렇게 잎장을 올립니다. 볼바인 종류고요. 세미바르바타입니다. 세미바르바타 4만원 아이고요. 헤르난데지입니다. 헤르난데지 4만원입니다. 헤르난데지 4만원. 오베사 15,000원입니다. 오베사 8cm 분에 있어요. 오베사 8cm 분에 약 5.5 정도 됩니다. 15,000원이고요. 파라독섬이에요. 파라독섬 얘는 조금 늦게 깨어서 이제 올라오고 있고요. 얘는 벌써 이렇게 많이 깨어서 컸습니다. 파라독섬 알뿌리가 얘는 대가 더 굵어서 그런가 봐요. 4만원이고요. 얘는 3만원 써 있습니다. 알로에 에리나시아. 알로에 에리나시아. 사이즈가 얘가 굉장히 커요. 네, 알로에 에리나시아 얘는 12만원이고요.
요 작은 사이즈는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차이 납니다. 왼쪽이 작은 아이 6만원, 큰 거 12만원입니다. 얘는 유프로비아 디셉타 12만원입니다. 소형종이지만 굉장히 매력이 있습니다. 유프로비아 디셉타 12만원. 얘는 롱기 튜버클로사입니다. 유프로비아 그래서 투각하고도 좀 비슷한 느낌이 있지만 완전히 또 얼굴이 달라요. 크는 속도들은 굉장히 느린 아이들입니다. 롱기 튜버클로사는 6만원, 유프로비아 디셉타는 12만원, 알로에 에리나시아 6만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토끼네 친구들 소개해 드릴게요. 또 다음 영상에서 다른 친구들하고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말을 더듬어요? <laughs> 얘는 흑목단하고 다르대요. 흑목단은 이 이파리 모양이 좀 더 검어서 흰 줄이 좀 조금 있다 그래야 되나? 근데 이 화목단이라고 올라오는 거는 이렇게 하얀 줄이 더 많아요. 그리고 이쪽 왼쪽에는 꽃대가 올라오는 듯 하더니 올라오는지 안 올라오는지 모르겠는데 얘는 꽃이 잘 피네요. 하루에 한 번씩 해가 뜰 때마다, 오후에는 집니다. 꽃이 잘 피고 있습니다. 화목단은 4만원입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